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가 이것을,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교회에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보호하심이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깨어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익숙함의 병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 완벽하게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연약한 것이 있어서 괴로움을 당하기도 하고, 부족한 것이 있어서 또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실수하는 것이 있어서 지적을 당하기도 하고 책망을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약한 것이 있어서, 부족한 것이 있어서, 실수한 것이 있어서 때로는 그것이 나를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나 자신이 성장하기도 하며 성숙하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특히 책망을 받았을 때 얼굴을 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잊어버리고 싶어도 도저히 잊혀지지 않습니다. 잘 잊혀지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고집을 부리게 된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발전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 책망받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과 함께 일곱 번을 책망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책망받는 이유가 형식적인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팔 장에 보면 아직도라는 말로 책망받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책망받는 이유는 부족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책망받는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에 지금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에베소 교회가 처음부터 그렇게 형편이 없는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 교회는 인정받았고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첫 번째는 행위입니다. 이 행위는 사람이 의지를 가지고 행하는 것을 말하는데 에베소 교회는 이 절에서 말씀하듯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라는 말씀과 함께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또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에베소 교회는 열정이 있는 교회, 사랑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고입니다. 수고는 지치도록 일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삼 절에서 보면 게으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 교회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교회였습니다. 땀을 흘리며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성도들이 개인적으로 헌신하였고 일꾼들은 합심하여서 충성했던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 즉 북적대는 교회, 움직이는 교회, 합심하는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인내입니다. 삼 절 말씀 중에 내가 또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끝까지 참고 견뎠습니다. 삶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끝까지 참았, 참았습니다. 참는 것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참는 것, 이것은 수동적으로 이를 깍 안 물고 참는 것을 말하고, 주를 위해서 참는 것은 능동적으로 인내하면서 계속 맡겨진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참으면서 주를 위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불굴의 투지에 맞서서 싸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 교회가 끈기 있는 교회, 계속 도전하는 교회가 바로 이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영적 싸움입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거짓 사도들의 본 모습이 드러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내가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아멘. 성도들을 미혹하는 이단들을 미워하고 경계했습니다. 이것은 영적 싸움인 그것에 능동적으로 지금 대처했다라는 것입니다. 악에 대해서 경계하고 대처하고 잘 싸워줬습니다. 이 교회가 바로 깨어있는 교회, 분별력이 있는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이렇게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이기를 힘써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깨어 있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의 모습이 어떤 교회인지 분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정도 교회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코로나십구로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올 수 있도록 교회가 움직이고 도전하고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데 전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인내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고 기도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말씀을 사모하시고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언젠가는 바이러스가 종식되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교회가 움직이고 도전하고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특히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 금호교회가 움직이는 교회, 도전하는 교회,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도 한 분 한 분이 기도와 동참에 있어서 함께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노력이 있을 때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지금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도 첫사랑을 버렸다라는 그 이유로 호된 책망을 듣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명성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된 원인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잘 나가면, 성공하면, 복을 받으면 꼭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자기가 잘나서 이런 업적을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로 망조가 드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패망과 넘어짐의 원인이 바로 교만에 있음을 말씀하는 구절이 바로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바로 방심입니다.
성공의 향취에 빠져 승리의 감격에 속아서 그들의 허점을 드러낸 것입니다. 앞마당에서는 함성을 지르지만 뒷마당에서는 슬피 우는 경우입니다. 여호수아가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후 그가 방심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바로 작은 성 아이성을 공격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대패를 하게 됩니다. 이 경우가 바로 그들이 방심하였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익숙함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보면 익숙함의 병폐라는 제목이 오늘 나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떤 분야에 성공을 이룬 사람들입니다. 그 분야에서 아주 전문적인 지식, 지식과 숙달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목사는 목회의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의사는 치료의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교사는 교육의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들이 모여도 문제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전문가들에게 다가오는 큰 불청객이 있다면 과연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익숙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푹 빠지게 되면 신선함도 열정도 모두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목사가 예배에 익숙해지면 감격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성도들을 위한 통과 의례같이 예배가 전락하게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치료에 익숙해지다 보면 진지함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치료가 돈 버는 수단으로 인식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사가 가르침에 익숙해다, 익숙해지다 보면 결국은 미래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의 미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성적 지상주의에 빠뜨리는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익숙함에 빠지게 되면 의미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의욕도 잃어버릴 수도 있으며, 그리고 먹고 살기에 너무 빠져다 보니, 보다 보니까 결국은 씁쓸한 인생을 맛볼 수 있는 것이 이 익숙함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주님을 위해 인내하고 도전하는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깨어있어 영적 싸움을 잘하는 교회였습니다. 이런 것들은 주님의 첫사랑에 대한 감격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 감사와 감격으로 엄청난 성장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교만하고 또한 방심하고 익숙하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모임에 익숙해져서 왜 모이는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냥 안 모이면 찝찝하기 때문에 모이기는 합니다. 뜨거운 기도가 식어지기 시작합니다. 식상한 것입니다. 영적 싸움에 대한 긴장감도 사라져 버렸습니다. 귀찮아진 것입니다. 익숙함이 관심을 빼앗아가고 열심을 빼앗아가고 긴장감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첫사랑의 감격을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남아있는 교회가 바로 지금 에베소 교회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로 함께 모여 예배를, 모임을, 교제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역시 소중한 예배입니다. 하지만 이 온라인 예배에 익숙하다 보면 신앙에 좋지 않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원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을 빗대어 초대교회의 그런 어떤 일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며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초대교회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모이지 못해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것에 익숙하다 보면 결국은 성전에 모이지 않는 형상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모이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사명을 교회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성도가 없는데 당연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언제든지 교회가 다시 자유로운 예배를 오픈하게 된다면 교회에 모이기를 힘써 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함께 예배를 드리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교회가 완전히 폐쇄된 것은 아닙니다. 주중에도 오픈된 시간들이 있고 토요일과 또한 주일에는 각 교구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시간이 된다면 교회에 오셔서 잠깐이라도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늘 교회에서 잠깐이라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교회의 땅을 잠깐이라도 오셔서 밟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사명을 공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온라인 예배로 익숙하다 보니 예배를 드리지 않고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로 드리게 되면 교회에 모이지 않는 그런 병폐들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익숙하지 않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아멘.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이유를 생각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지경이 되었는지 한번 진단 한번 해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익숙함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무관심과 게으름과 형식적인 태도가 있다면 우리가 이것을 버려버리고 회개하여 다시 시작하라라는 분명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군인 같으면 훈련병의 시절으로 다시 돌아가 긴장과 사기로 준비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으며, 교사 같으면 초임 교사 때의 열정과 준비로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목사 같으면 전도사 같은 그 기간 동안에 뜨거운 열정과 열심을 다시 찾아라는 그 의미일 것이고, 신앙인들은 예수님을 만날 때에 그 감격과 결단을 회복하라는 그런 분명한 말씀일 것입니다. 삶도 반복적인 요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익숙함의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예배, 말씀, 기도, 봉사, 전도, 모든 것들은 반복해서 우리가 늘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심화되어 익숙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책망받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베소 교회와 같이 책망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열정을 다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금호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교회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뜻하지 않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또한 그 익숙함 때문에 우리가 방심하여서 또한 교만하여서 우리가 쌓아왔던 탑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에 더욱더 깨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가 더욱더 겸손하고 또한 어떤 것에 익숙하는 것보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또 함께 해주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금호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늘 새로운 마음으로 새 날을 맞이하는 것 같이 푯대를 향하여 힘차게 전진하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금호교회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